아, 나는 아빠랑 같이 가요. 아빠, 아빠랑 같이 가고. 어? 아빠 같이 가자요. 아빠 조심해요.
응.
아, 머리 잡아요. 그럼 안 먹었지. 네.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여기 있어요. 할아버지.
아리나, 빨리 와.
안 돼. 안 돼. 됐다. 아빠 그런가. 안 맛있겠다.
아리나, 구름 저거 뭐야?
하트.
응?
하트.
하트 구름이네. 어, 들어가 봐. 돼지 부속들.
아니야, 들어가지 말아요, 엄마.
어. 뭐 사고 싶은 거 없어? 그지? <laughs> 오소리가 뭐가 오소리예요? 아, 위가 오소리예요? 바이. 아린. 오, 여기 족발 좋네. 유덕 족발? 음. 족발 중짜리가 만 원이야. 대박. 중짜리 하나 주세요. 네.
거기 중 하나 주세요. 네.
저기서 사도 되겠
얼굴이 더워.
어.
어머, 아들
<laughs>
절반이랑 머릿고기도 주세요. 머릿고기 하나.
여보, 만 원.
머릿고기는
저기, 어, 이모한테 주고 갖고 와.
사장님, 배짜리에 머릿고기도 들어가요?
나인아, 야쿠르트 어디서 났어?
나는 나무가 아니에요.
조심해서 먹어. 가자. 응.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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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예, 맞아요, 개고기. <laughs> 여보, 아빠, 엄마 개고기 먹어?
아빠 안 먹어, 아빠 먹어.
아, 엄마 먹어? <laughs> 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서 가자.
미쳤어. 파인애플 이천 원이야, 이천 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상태가 안 좋잖아. 엄청 싸겠다. 내가 좋아하는
여보, 이모.
Con không ăn mấy này.
앉아. 앉아서.
여보, 시장 진짜 크지? 예.
삼계탕도 하시고 좋아요.
예.
몇 거 드릴까요?
엄마, 아빠. 어, 일로 와. 어. 조용해. 그 모시떡이 얼마예요?
이게 오천 원이에요.
하나 주, 하나 주세요.
네.
이거 잡아봐. 여보.
Qua nó khai thì
여보, 이거 잡아봐.
có đậu nành đủ ngon, mua đậu nành thì mình trả ra. 이게 우리는 맛있다고 소문난지 유튜브에는 난리 났어요.
예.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니, 나 모시떡 샀어. 어, 잘 따라가고 있어. 어. 어, 할아버지 기다려야 돼, 아니야. 와, 장난해. 아까 오천짜리 하나 샀거든요. 안녕하세요. 한베국제부부 디제이 스노우입니다. 지금 이쁜 딸 놓고 오 년 동안 아내랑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딴 게 아니라 음, 우리가 국제부부니까 언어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 오 년 동안 살고 있으니까 한국어를 계속 공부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아내의 나라 베트남어를 배우고 싶은 생각이 아주 많죠. 예, 그런데 음, 배우기가 쉽지가 않아. 예, 오늘 소개할 건 다른 게 아니고 요새는 악광고가 유행이잖아. 그래서 시원하게 악광고 하겠습니다. 이거 광고 받았는데 우리가 국제 커플이니까 언어 플랫폼 광고가 들어왔어요. 어떤 거냐면 아이토키라는 플랫폼인데 이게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플랫폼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마케팅을 하는 거고 이제 저한테도 의뢰가 들어왔겠죠. 우리 아린이하고 와이프하고 어, 맛있는 소고기 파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아이토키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볼 건데, 아이토키가 뭐냐면은 언어 학습을 돕기 위한 어, 굉장히 높은 수준의 일 대일 화상 수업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내가 원하는 언어와 원하는 선생님을 고른 다음에 서로 스케줄을 조율을 해서 일 대일 화상 채팅으로 수업을 하는 거죠. 아무래도 시간에 쫓겨서 내가 뭐 강남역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어학당 다닐 그런 어떤 여건이 안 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 특히나 뭐 집이 되겠죠. 늦은 시간. 어, 그럴 때, 음, 수업하면 돼. 아주 편리하죠. 요걸 갖다 이제 내가 직접 해봤어. 음, 한번 제가 쭉 해보는 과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아이토키에 들어가면은 회원 가입을 해야 되겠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로 가입을 했어요. 편리하더라고. 구글이나 뭐 다른 계정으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을 한 다음에 내가 배우고자 하는 언어를 선택해야 되겠죠. 저는 베트남어입니다. <laughs> 그리고 관심이 있는 분야를 체크를 해요. 나중에 선생님이랑 수업을 할 때 좀 반영이 될 것 같아요. 여행이나 음식이나 미술이나 스포츠나 뭐 이런 걸 갖다 이제 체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쭉 나와요. 선생님들을 고를 때는 거기 선생님들 자기 소개가 쫙 있는데, 근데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선생님들 인터뷰 영상이 쭉 있어요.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어, 그런 선생님을 선택해가지고 수업을 짜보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어가 가능하고 한국말도 되는 선생님을 찾았어요. 어, 마침 딱 계시더라고. 그래서 그 선생님의 스케줄표를 확인을 하고 수업을 할 수 있냐 문의를 드렸죠. 선생님이 이제 오케이 하고 수업을 약속에 맞춰서 진행을 합니다. 보통 이제 처음 수업할 때는 맛배기 수업이라 그래가지고 좀 단가가 싸. 아, 이 선생님이랑 나랑 궁합이 맞나 한두 시간 받아보고 본 수업을 쭉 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퇴근 후에 열 시 삼십 분 수업으로 정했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음, 내일 수업을 듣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알파벳 톤 같은 거 배우셨나요?
어, 알파벳은 조금 알아요. 예.
지금 기본 인사 배우겠습니다. Xin chào, 안녕하세요.
Xin chào,
아침 만날 때 chào buổi sáng, buổi sáng은 아침이라는 뜻이에요.
chào, 음,
Chào buổi sáng.
chào, buổi sáng,
음, 저는 점점점입니다. Tôi là 저는 점점점입니다.
tôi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
또, 어, very good. <laughs> 혹시 수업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예, 재밌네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다음 수업은 또 거기 클릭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tạm biệt.